사도신경 고백하면서 10월 3일 우리 중고등부예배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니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양하겠습니다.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저 끝까지 나오리라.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예수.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아멘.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두 손 들고 고백하겠습니다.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 내가 정금같이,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자, 오늘 함께 볼 말씀은 사무엘상 26장 8절에서 11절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26장 8절에서 11절의 말씀인데요. 목사님이 가진 성경은 구약 454페이지에 있습니다. 사무엘상 26장 8절에서 11절 말씀, 자, 자막에도 나가니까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비새가 다윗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오늘 당신의 원수를 당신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그러므로 청하오니 내가 창으로 그를 찔러서 단번에 창에 꽂게 하소서. 내가 그를 두 번 찌를 것이 없으리이다 하니 다윗이 아비새에게 이르되 죽이지 말라. 누구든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면 죄가 없다.
없겠느냐 하고, 다윗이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오노니 여호와께서 그를 치시리니 혹은 죽을 날이 이르거나 또는 전장에 나가서 망하리라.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은 자를 치는 것을 여호와께서 금하시나니 너는 그의 머리 곁에 있는 창과 물병만 가지고 가자 하고. 아멘. 자, 목사님은 오늘 사무엘상 26장 8절에서 11절 말씀을 가지고 If you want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혹시 이런 이야기 들어봤습니까? 마시멜로 맛있죠? 마시멜로를 먹고 찐 살은 지구 한 바퀴를 돌아도 빠지지 않는다라는 말 혹시 들어보았습니까? 얼마 전 이제 노란색 로고, ABCD 다음에 있는, 그 영어 스펠링이 있는 그 마트를 갔다가 초코파이를 보는데 갑자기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방금 여러분들에게 했던 이 이야기를 생각을 해 봤는데요. 과거 이 말로 인해서 많은 소비자들이 초코파이 및, 초코파이, 오리온 초코파이가 됐든 롯데 초코파이가 됐든 빵 사이에 있는 그 마시멜로가 있다. 그러면 그것이 지방 덩어리라 오해하면서 마시멜로가 들어간 음식들을 사기를 꺼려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물론 이 말은 괴담이자 근거 없는 속설로 끝났는데 어쨌든 이 마시멜로로 인해서 타격이 이 근거 없는 말로 인해서 많은 타격을 입긴 했었죠. 입었습니다. 어쨌든 이 마시멜로 먹어보았겠지만 정말 맛있습니다. 예, 맛있어요. 이런 괴담이 있을 정도로 너무나도 맛있습니다. 너무나도 많이 먹었으니까 사람들이 그런 이야기도 했겠죠. 어쨌든 맛있습니다. 그래서 마시멜로에 관한 이야기도 있는데 그 이야기는요, 무엇이냐면 테이블에 마시멜로가 있는데 정해진 시간 동안 먹지 않고 참으면 두 배로 보상을 해준다는 실험을 하는 이야기입니다. 무엇입니까? 참고 기다리면 더 큰 보상을 얻을 수 있다라는 그 교훈을 주는 이야기인데요. 눈앞에 마시멜로가 있지만 정해진 시간만큼 참으면 두 배로 보상을 주겠다는 말을 믿고 기다릴 것인지, 아니면 그냥 그 순간 그 순간 마시멜로가 먹고 싶은 나의 욕구를 충족시킬 것인지에 대한 싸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목사님이 그냥 마시멜로 이야기를 했지만 마시멜로가 아닌 여러분들의 최애 식품 무엇이 있나요? 고기, 뭐 순대, 어떤 친구는 순대, 어떤 친구는 떡볶이, 뭐 요새 마라탕, 뭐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지금 너무나도 배고픈 상황, 정말 지금 돌도 씹어먹을 수 있을 정도로 너무나도 배고픈 상황 가운데 그 앞에 떡하니 놓여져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최애의 음식이요. 자, 그런데 한 가지 조건을 둡니다. 당신이 만약에 이것을 정해진 시간 동안 참으면 내가 당신이 좋아하는 최애의 음식, 다른 것을 하나 더 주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 시간이 1시간이라고 했을 때, 2시간이라고 했을 때, 지금 여러분들은 너무나도 배고픈 상황입니다. 어떻게 할래요? 또 다른 최애의 음식을 기다리겠습니까? 그것을 먹기 위해 기다리겠습니까? 아니면 바로 지금 내가 배고프니까 그래, 지금 일단 먹고 보자 하면서 먹고 여러분들의 그 욕구를 충족시키겠습니까? 나의 욕구 아니면 그 미래에 대한 보상, 더 큰 보상, 여러분들은 어떤 거를 선택하겠습니까? 성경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성경은 이런 이야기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무엇이냐? 우리에 대한 미래에 대한 보상을 기다릴 것인가? 아니면 너는 그 욕구를 채우며 살아갈 자가 될 것이냐라는 가르침을 줍니다. 가르침이라고 하기보다는 무엇이냐면 너는 지금에 있는 그 욕구, 나의 욕구, 그것을 채우며 살아가는 세상 사람들의 모습을 살 것이냐, 아니면 믿는 자로서 하나님께서 주실 더 큰 그 보상을 기다리며 살아갈 것이냐 라는 그 선택의 갈림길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바로 내 앞에 있는 욕구를 찾기보다는 하나님의 것을 더욱더 참을 수 있어야 하죠. 오늘 말씀의 주인공 다윗처럼 말입니다. 오늘 말씀의 주인공 다윗, 참 다윗만큼 억울한 사람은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지난 시간에도 이야기했듯이 이스라엘 군대가 골리앗 앞에서 패배를 직감하고 있을 때 다윗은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앞세워 골리앗과 싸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죠? 이스라엘은 그 전쟁에서 승리했습니다. 블레셋은 패배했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골리앗 사건 이후에도요, 다윗은요, 이스라엘에 있었던 거의 모든 전쟁 가운데 앞장서서 나아갔습니다. 그 앞장서서 나아갈 때마다 항상이라고 하긴 그렇지만요, 대부분의 거의 모든 전쟁 가운데 승리를 얻었죠. 예, 물론 과정 가운데서는 뭐 패배가 있었던 전쟁도 있었지만 결과적으로는 모든 전쟁에 승리를 얻은 자가 바로 다윗입니다.
이런 다윗은요, 당시 왕이었던 사울 왕을 대표해서 목숨 걸고 싸웠던 자입니다. 나라에 충성을 다했던 자였죠. 자, 이런 다윗을 사울 왕도 자랑스럽게 여깁니다. 그런데 어느 날 사울 왕에게 이상한 소리가 들립니다. 어떤 소리냐? 그 소리는 사무엘상 18장 6절과 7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다음과 같습니다. 무리가 돌아올 때 곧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무리가 돌아옵니다. 누가 돌아옵니까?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 다윗과 그의 군사들이 지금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올 때입니다. 자, 그럴 때 여인들이 이스라엘 모든 성읍에 나와서 노래하며 춤추며 소고와 경쇠를 가지고 왕 사울을 환영하는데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한지라. 아멘. 무슨 말입니까? 지금 전쟁에 나간 다윗과 그리고 또한 그 사울 왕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사울 왕이 앞에 있고요. 다윗은 그 뒤를 따르고 있어요. 자, 그 승리한 그 군대를 지금 많은 사람들이 환영해주고 있습니다. 개선을 했잖아요. 승리하고 왔잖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와 하고 환영을 해줘요. 그런데 여기에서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무엇이라고요? 앞에 있는 왕 사울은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히요. 근데 뒤에서 죽인 자가 뒤에 있는 자 다윗이 죽인 자는 몇 명이요? 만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질문할게요. 천이 큽니까? 만이 큽니까? 여기서 천이 크다고 하는 사람 별로 없을 거예요. 예, 아마 없겠죠. 있으면 안 되죠. 만이 크죠. 자, 다시 말해서 이것은 무엇입니까? 사울이 죽인 자는 다윗이 죽인 자보다 적다. 즉, 이 전쟁의 공로는 누가 더 크다? 다윗이 이 전쟁 가운데 더 큰 공로를 세웠다라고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자, 이 말을 들은 왕 사울 어땠을까요? 사울 자신보다 다윗을 더 높이며 자랑스럽게 여기는 이 말을 들은 사울은요, 꼭지가 돕니다. 꼭지가 확 돌아버려요. 그리고 다윗을 향했던 그의 마음도 변해버립니다. 그 전까지만 해도 이 소리를 듣기 전까지만 해도 다윗이 되게 자랑스러웠어요. 자신 옆에서 자신을 도와주는 이 다윗이 너무나도 자랑스러웠지만 이제는 그 다윗이 싫습니다. 밉습니다. 질투가 됩니다. 자신보다 더 사람들에게 칭송받는 이 소리에 질투를 느끼고 시기심을 느낍니다. 그리고 또한 여러 가지 이유도 있었지만요. 이런 가운데 변화된 마음속에서 결국 사울은 어떻게 합니까? 다윗을 그대로 두지 않고요. 위협이 될 것으로 생각한 다윗을 죽이려 하고, 또한 이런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다윗은 어떻게 합니까? 도망 다니게 됩니다. 얼마나 억울합니까? 다윗이 한 행동은요, 다윗이 지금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그 사울 앞에서 보인 행동은 충성이었습니다. 충성되게 그 나라를 위해서, 사울을 위해서 열심으로 전쟁터에 나아가 목숨 걸고 싸웠던 자가 바로 다윗이에요. 그런데 이런 다윗을 두고 사울은 죽이려고 합니다. 차라리 반역을 해서 다윗이 내가 사울 왕 당신보다 더 능력 뛰어나니까 내가 왕 되겠습니다. 쿠데타 일으켜서 그렇게 해가지고 막 싸우다 쫓기면 몰라요. 그런 것도 아니에요. 그런 것도 아니고 지금 다윗은 그냥 아무 이유 없이 단지 그 사울의 질투심, 그 질투심으로 인해서 또한 뭐 여러 가지 뭐 이유로 인해서 쫓기게 됩니다. 지금 목숨이 경각에 달려 있어요. 이렇게 다윗은 자신을 따르는 부하들과 함께 도망을 갑니다. 자, 이런 다윗을 사울은 어떻게 합니까? 쫓아가죠. 죽이려 갑니다. 자, 그리고 그때 같이 간 사람들이 몇 명이냐? 그의 군대가 몇 명이냐? 3,000명이었습니다. 3,000명의 부하들이 다윗과 그의 일행을 쫓기 위해 다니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요, 다시 얘기해서 다윗의 입장에서 지금 이 상황은 사울과 다윗과 개인 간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군대가 자신을 쫓는 엄청난 상황이 됩니다. 자, 이 상황 가운데 다윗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 3,000명이 자신을 쫓고 있어요. 자신의 군대, 자신을 따르는 자는 몇 명 안 됩니다. 그러니 다윗 자신이 살기 위해서 무작정 도망갈 수는 없겠죠. 이리저리 전략을 짭니다. 이리저리 전략을 세우며 움직였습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정탐꾼을 보내어 사울의 동태, 그 군대를 이제 정탐하였죠. 그러던 어느 날 다윗은 아비새와 함께 사울이 누운 이스라엘 진영을 살피기 위해 갔습니다. 정탐꾼이 이야기한 거죠. 지금 저쪽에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진영이 저쪽 머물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다윗과 아비새가 이제 이스라엘 진영을 살피기 위해서 갔습니다. 사울이 누운 이스라엘 진영을 살피기 위해 갔죠. 그랬는데 가보니 사울은 진영 한가운데 누웠고 그의 무기는 머리맡에 있습니다. 한가운데 누워 있고요. 그의 무기는 머리맡에 있고요. 사울을 지키는 장수들도 사울을 둘러싸고 다 누워 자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 시간이 새벽 넘어서였겠죠. 자, 쉽게 이야기해서 사울은 지금 모든 무장이 해제된 상태로 잠을 자고 있습니다. 그 누구도 사울을 보호해 줄 수가 없습니다. 자, 이런 상황 가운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자신이 너무나도 억울한 상황 가운데 지금 누군가에게 쫓기고 있어요.
그로부터 지금 도망다니고 있습니다. 정말 자신이 잘못한 거 하나도 없어요. 그 누구도 자신을 도와줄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정탐꾼을 보낸 주변 지인들 말로는, 지인들의 말을 들어보니 이 사람이 이렇게 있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러분들은? 자신을 죽이려는 자가 눈앞에 그것도 아무것도 모르고 잠을 자고 있는데, 그리고 지금 이 자만 없애면은 내가 도망갈 이유가 전혀 없어요. 다윗의 상황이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사울 왕만 죽여도요, 많은 자들이 지금 다윗을 칭송하고 다윗을 따르고 있었기 때문에 그는요, 지금 사울 왕만 죽이면 아무 문제 없이 쫓길 이유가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만약 그런 상황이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아마도 다윗 곁에 있던 아비새와 같이 이야기하지 않았을 텐데, 이야기하지 않았을까 생각하는데요. 예, 아비새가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8절입니다. 8절, 오늘 말씀 8절을 보게 되면요, 아비새는 이렇게 이야기하죠. 아비새가 다윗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오늘 당신의 원수를 당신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지금 사울이 이렇게 있는 것을 보고요, 하나님께서 지금 당신의 손에 지금 사울 이 왕을 넘기셨습니다. 지금 당장 내 이 사람을 죽이면, 넘겼다라는 말은 무엇이다? 이 사람의 목숨을 당신의 손에 맡겼습니다. 자, 그러니 청하오니 내가 당신의 손을 더럽힐 필요도 없습니다. 청하오니 내가 창으로 그를 찔러서 단번에 창에 꽂게 하소서. 내가 그를 두 번 찌를 것이 없으리이다 하니. 아멘. 무엇입니까? 내가 단박에 그를 죽여버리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옳다구나. 최고의 상황. 얼마나 기가 막힌 타이밍입니까? 자신이 지금 도망다니고 있어요. 이 사람만 없으면 나는 살 수 있어요. 그러니 아비새, 옆에 있던 장군 아비새가 이야기합니다. 지금보다 사울을 처리하기 더 좋은 상황은 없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이 상황은 사울을 죽일 수 있는 하나님이 주신 기회라고 이야기합니다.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다윗이 명령만 하면 자신이 단박에 공격해서 죽이겠다 합니다. 왜 아비새가 이렇게 이야기합니까? 무방비 상태니까. 우리가 다윗이 사울이 깨어 있을 상황에서는 절대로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상황이 안 되니까요. 그러니 지금 아비새는 다윗에게 이야기합니다. 지금입니다. 지금 죽여야 합니다. 이런 아비새의 요청에 다윗은 어떻게 대답합니까? 9절과 11절입니다. 다윗이 아비새에게 이르되 죽이지 말라. Oh my God. 죽이지 말래요. 누구를요? 사울을. 지금 눈앞에 있는 그 사울을 죽이기만 하면은 자신이 도망 안 쫓아다녀도 되는데 죽이지 말랍니다.
아비새 얼마나 분통이 터질까요? 이 사람만 죽여버리면 다윗도 안 쫓겨도 되고 자신도 안 쫓겨도 되고 언제나 죽음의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는데 다윗이 죽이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얼마나 분통이 터질까요? 이런 아비새에게 이야기합니다. 누구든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면 죄가 없겠느냐 하고, 다윗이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그를 치시리니 혹은 죽을 날이 이르거나 또는 전장에 나가서나 망하리라. 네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을 자를 치는 것을 여호와께서 금하시나니 너는 그의 머리 곁에 있는 창과 물병만 가지고 가자 하고. 아멘. 이유는 간단합니다. 사울은요, 하나님께서 기름 부은 자이기 때문에 죽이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분명 하나님께서 이 사울을 벌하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며 아비사이에게 그 머리밭에 있는 창과 물병만 가지고 와라 라고 이야기하죠. 다윗은 아비새에게 사울을 죽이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기름 부은 세우신 왕인데 함부로 손댈 수 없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선택한 자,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왕을 함부로 손댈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안전에 대한 욕구를 스스로 해결하기보다는 하나님이 세우시고 하나님이 다스릴 것이라는 약속을 믿었습니다. 즉, 자신에게 있을 그 안전은 하나님께서 다 해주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것이고 그 앞으로의 삶도 하나님께서 더 큰 것으로 보장해 주실 것이다. 지금 단지 단순히 지금은 우리가 도망다니는 신세이고 내 앞에 찬스가 있지만 이자는 지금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손으로 이를 처벌할 수 없고 오직 하나님만이 이를 처벌할 수 있다. 그리고 그를 처벌하고 우리에게는 더 좋은 길을 열어주실 것이다. 더 좋은 것을 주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며 지금의 욕구를 참고 그 먼 미래를 바라봤습니다. 더 큰 것을 주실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조금만 참으면 더 좋은 것을, 배가 되는 좋은 것을 얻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바로 앞에 있는 이득에 눈이 멀어 더 많은 것을 얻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아비새는요, 다윗의 이 말이 없었으면 바로 앞에 이득 때문에 나중에 올 더 큰 이득을 얻지 못하는 행동을 했을 거예요. 그렇지만 다윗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아비새를 말렸습니다. 그리고 더 큰 것을 바라보며 나아갔습니다. 이런 모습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보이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특히 많은 크리스찬들이 조금만 참으면 더 큰 것을 얻을 수 있는데 바로 앞에 보이는 세상의 화려함을 참지 못하고 그것이 잘못된 것임에도 불구하고 취하기 위하여 노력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다른 사람의 모습이 아니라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라는 사실이죠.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더 큰 것을 줄 테니 눈앞에 보이는 세상의 화려함에 현혹되지 말고 살아가라고 계속해서 이야기하는데 우리는 바로 눈앞에 있는 것을 얻기 위해 범죄함을 멈추지 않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우리들의 삶 한번 생각해 봅시다. 무엇을요? 우리들의 미래를 말입니다. 우리들의 미래가 더 큰 축복과 더 큰 은혜 가운데 더 큰 자가 되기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지금에 있는 나의 욕구를 채우려는 그 죄악된 모든 것들을 참아야 합니다. 그것들을 버려버릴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우리는 그 약속대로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당장의 좋은 성적을 얻기 위해 혹은 학교 안에서 나의 명성을 얻기 위해서 혹은 다른 친구들과의 관계 속에서 멀어지기 싫어서 행하는 행동 중 잘못된 행동들은 바로 지금은 자신들에게 기쁨을 주게 될지 모르지만 결국에 나중에 이것은 우리 삶 속에 발목을 잡게 되는 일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모든 것들을 참고 버려버리고 더 먼 미래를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어야 해요. 많은 연예인들 최근에 나오지 않습니까? 이제 빛을 좀 보려고 하는 연예인들이 학폭으로 연루되어 결국 빛도 못 보고 범죄자의 삶을 살아가고 있듯이 그들에게 학폭이라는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좋은 글씨가 쓰여지고 있듯이 그들이 그때만 잠깐 참았으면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더 큰 빛을 바라보며 살아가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들의 미래를 더욱더 화려하게, 더욱더 크게 지금 계획해 놓으셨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바라보며 지금에 있는 내 안에 있는 욕구를 참고 살아갈 수 있어야 해요. 지금 내 안에 있는 범죄하기 쉬운 그 모든 욕구를 참고 살아가야 합니다. 그 가운데서 우리의 삶이 더욱더 세워져야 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여기에 있는 우리에게 더 큰 은혜를 부어주시기 위해 쉬지 않고 일하고 계십니다. 자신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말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먼 미래를 바라볼 수 있는 우리 친구들, 여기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먼 미래를 바라본 가운데 지금의 욕구, 나를 망칠 것 같은, 나를 망치는 그런 욕구들 싹 다 버리고요.
더 먼 하나님을 더 먼 미래에 우리에게 더욱더 부어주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면서 하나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더욱 살아가는 여기에 모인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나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 지금의 삶 가운데 있는 그 세상의 유혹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시고 그 가운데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들에게 더 큰 힘 주셔서 하나님 승리하는 삶, 더 먼 미래를 바라보면서 지금의 삶을 온전히 만들어갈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학생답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광고하겠습니다. 예, 특별한 광고는 없고요. 계속해서 코로나 확진자가 그래도 조금 줄어들긴 했지만 많이 늘어났습니다. 몸 조심하고 건강하게 지내다 다음에 우리 함께 모여서 예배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중고등부 학생들 되기 원하고요. 그리고 또한 고3 친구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3 우리 수험생들 우리 가인이 박가인 학생이 시험을 봅니다. 우리 수능 준비 잘할 수 있도록 마무리 잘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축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까지 보내주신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역사 위로 교통 충만하심이 지금 눈앞에 보이는 세상의 화려함이 아닌 더 먼 미래에 하나님께서 부어주실 더 큰 복의 복을 기대하며 또한 그것을 기다리며 더욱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믿음 가운데 이 세상을 살아가려는 우리 모두의 머리머리 위와 우리의 학업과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직장과 우리가 머무는 곳 그 어디에서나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